안녕하세요. 저는 김박사TV입니다. 오늘은 쿠키런 쿠키 만들기를 하겠습니다. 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손바닥을 문지르세요. 손등도 문지르세요. 손등 밑도 손톱 밑도 문지르세요. 엄지손가락을 돌려주세요. 먼저 틀에 반죽을 찍습니다. 엄마 방에 있는 거 보면서 같이 하는 거예요. 오븐에 구우면 됩니다. 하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. 잠시 광고 후에 보겠습니다. 이제 녹여주세요. 이제 꾸미겠습니다. 꼬리에요.
왜 웃죠? 혹시 뿌지뿌지 소리 때문에?
지금부터 쿠키 설명을 하겠습니다. 쿠키 백과사전을 봐야겠습니다. 용감한 쿠키고요. 얘는 망망 쿠키, 얘는 오렌지 맛 쿠키, 탐험가맛 쿠키, 얘는 해적맛 쿠키, 얘는 전사맛 쿠키, 얘는 악마맛 쿠키, 얘는 좀비맛 쿠키, 얘는 음료수맛 쿠키, 얘는 동굴맛, 동구리맛 쿠키, 얘는 길쭉이맛 쿠키, 얘는 치어리더 맛 쿠키, 얘는 천사맛 쿠키, 얘는 닌자맛 쿠키, 얘는 정글전사맛 쿠키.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여러분 안녕. 네, 맛보겠습니다.
왜 그러죠? 응?